자, 십 이하의 두 자연수 중에서 육의 약수가 뭐 있지? 일, 육, 이, 삼 이렇게 되지.
네.
그럼 A는 그리고 B도 이렇게 그리지.
네.
두 개가 똑같은 게 뭐가 있어요? 이, 삼 있지. 여기 이, 삼 있고 여기 얼마? 일, 육 있지.
네.
또
오, 칠,
오, 칠 이렇게 되는데 전체 집합에는 일부터 몇 개?
십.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있지.
네.
자, A 교집합 B, 요건 맞는 말이지. A 교집합 B는 뭐가 있어요? 이, 이와 삼만 있는 거죠.
네.
요거는 N이 바깥쪽에서 B에서 A를 빼. B에서 A를 빼면 어느 쪽이야? 요쪽이지.
네.
돼? 여기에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지. 맞지?
네.
A 합집합 B와 서로 소가 뭐야?
서로 나눠서요.
교집, 뭐라고?
서로 안 나눠지는.
미친 새끼 지랄하고 앉았대. 서로 서로 말은 교집합이 뭐야? 집합에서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걸 서로 소라고 얘기를 해.
음, 네.
이해돼? A 합집합 B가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일, 이, 삼, 오, 육, 칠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얘랑 교집합을 했더니 뭐가 나와야 돼? 공집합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돼?
네.
요게 서로 소인 집합이지.
네.
얘는 뭐로 구성돼야 돼? 사, 팔, 구, 십으로 구성돼야 되겠지.
네.
그럼 요게 몇 개야? 사가 들어갈래 말래? 몇 가지?
두 가지.
팔이 들어갈래 말래?
두 가지.
요렇게 해서 이가 들어갈래 해서 이의 사승이야. 그럼 여기 공집합도 교집합하면 공집합 되지?
네.
그래서 요렇게 몇 개?
열여섯 개.
요것도 맞는 말이야, 알겠니? 그럼 다 맞는데?
다 맞아요.
어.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